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없이도 효율적으로 똑똑하게 일 잘하기 라는 주제로 발표를 하게 된 장남수입니다. 저는 현재 마이온컴퍼니에서 에이아이 기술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역량, 성향을 분석해서 어떠한 직업이 더 어울릴지, 그리고 어떤 일자리에 매칭하는 것이 더 좋을지 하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공방이라는 이름으로 데이터의 수집, 분석, 그리고 알피에이, 업무 자동화 관련된 블로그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데이터 분석 관련된 강의를 진행한다거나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는 아모레퍼시픽에서 근무를 시작했었습니다. 수요기획, 그리고 전략기획, 영업 등 다양한 직무에서 약 십 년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 어, 이때 업무를 할 때는 거의 대부분 엑셀 혹은 파워포인트를 사용해서 업무를 진행했었습니다. 어, 엑셀은 나름 잘 사용한다라는 평가를 듣기도 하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엑셀을 사용하면 할수록 자꾸 뭔가 불편하거나 부족한 부분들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자꾸 다운된다거나 혹은 느리다거나 혹은 수식이 뭐 계산이 되지 않는다거나 그런 문제점들이 발견되면서 어떤 대안이 있을까 찾다 보니 파이썬이라는 것을 알게 됐고, 그때부터 파이썬을 활용하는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서 공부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다른 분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몇 개의 스터디를 참가하기도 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대부분의 스터디들은 개발자 분들 위주로 진행이 되던 터라 이론 혹은 개발 관련된 내용들 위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저에게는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많아서 업무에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에 대한 고민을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스터디할 사람들을 모으기 시작해서 Play with Data라는 이름으로 함께 고민을 나누고 공부하고 그리고 세미나 같은 것들을 진행하는 모임들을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 세미나 같은 것들을 운영하면서 그때 만들었던 예제들 같은 것들을 모아서 직장인을 위한 데이터 분석 with Python이라는 책을 작년에 출간하기도 하였습니다. 오늘 발표는 작은 서비스를 자동화하는 과정에서 어떤 도구들 혹은 어떤 서비스들을 활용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개인별 상황에 맞게 어떤 상황에서 어떠한 툴들을 활용할 수 있을지, 어떤 부분을 참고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면서 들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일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혹은 더 잘하고 싶은 분, 혹은 파이썬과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제 막 배우기 시작하시거나 혹은 학습을 하시려고 고민하시는 분, 혹은 내가 지금 관심을 가지거나 공부하고 있는 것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마이온 에고라는 서비스는 개인이 잘하는 것을 직업으로 가질 수 있도록 역량과 성향을 분석해서 직업을 추천하고 직무의 방향성 혹은 진로의 방향성을 잡을 수 있도록 가이드하는 서비스입니다. 크게 세 단계로 나눠서 서비스를 살펴볼 수 있고요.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그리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분석해서 레포트를 만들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를 바탕으로 활용, 상담하는 세 단계로 구분될 수 있고 각 단계는 다시 또 작은 단계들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기존에는 각 단계마다 혹은 단계와 단계 사이를 연결하는 부분은 사람들이 직접 실행을 하도록 되어 있던 것을 알아서 자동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모든 과정을 자동화하였습니다. 이때는 유료 서비스를 사용하지 않고 혹은 개발자가 붙어서 뭔가를 만들지 않고 데스크탑 피씨 한 대랑 파이썬과 같은 무료 도구들만 활용을 하였습니다. 이 각 과정에서 어떠한 도구들을 활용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진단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단검사를 안내하고 응답자가 진단검사를 실시 그리고 그 결과를 저장하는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로 진단검사를 진행할 때 혹은 응답이나 설문을 받을 때는 톨리라는 서비스를 이용하였습니다. 기존에 뭐 구글 설문지나 모아폼이나 서베이몽키 뭐 이런 다양한 설문 폼들이 있는데요. 톨리는 디자인이 나쁘지 않았고 응답 결과도 내가 원하는 서비스들과 연동하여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았습니다. 톨리에서 가장 만족스럽게 활용했던 부분은 히든 필드라는 부분인데요. 히든 필드를 이용하면 하나의 설문지에 상황에 따라 여러 개의 변수를 활용하여 다양한 링크를 만들어서 쓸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리라는 사람에게 설문지를 보낸다면 설문지 주소 뒤에 name은 메리라고 해서 링크를 만들어서 보내면 메리라는 이름이 설문지 내에 보여지게 할 수도 있고요. name뿐만 아니라 다양한 여러 가지의 변수에 해당하는 값들을 넣어서 링크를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수에 들어있는 값들은 다른 응답 데이터들과 함께 디비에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히든 필드를 사용하게 될 때는 큰 장점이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응답자가 직접 주관식으로 입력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있습니다. 사람이 직접 입력을 하게 되면 또 오타가 발생할 수도 있고 혹은 같은 의미인데 여러 개의 단어로 나눠서 작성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나중에 전처리하는 과정이나 혹은 같은 유형으로 묶는 정리 과정을 굉장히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응답자의 개인별 혹은 응답자의 유형별로 유형화를 할 수 있어서 설문지를 별도로 분리하지 않고도 관리 기준을 통일해서 관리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결과 데이터들을 유형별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톨리를 이용해서 받았던 응답 결과 로우 데이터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하여 저장을 하였습니다. 아마도 데이터베이스가 있는 회사는 디비를 사용을 하실 텐데 그게 아니라면 내 컴퓨터의 엑셀 파일을 되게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내 컴퓨터에 있는 엑셀 파일은 내가 작업하기 편한 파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나만 작업하기 편한 파일이 될 수도 있고요. 반대로 이런 구글 스프레드시트 같은 클라우드 환경을 이용하면 업무 유관 부서나 담당자가 언제 어디서나 최신 버전의 자료를 바로 볼 수 있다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땡땡땡땡 관련 최신 버전 파일이 무엇인가요? 혹은 이 자료 좀 보내주세요 라든지 혹은 내가 기껏 작업했더니 그거 예전 파일인데? 라고 해서 새로 또 작업을 해야 된다든지 업무에 불필요한 그런 과정들을 굉장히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톨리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해서 설문, 진단 검사를 실시하고 데이터를 저장하였고요. 이후에는 응답 데이터, 로우 데이터를 가져와서 정리하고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진단 레포트, 피디에프 파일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데이터를 정리하고 분석하는 과정에서는 파이썬으로 활용했습니다. 앞서 데이터 저장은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이용을 했었는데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단순히 데이터의 저장, 그리고 간단한 수식 혹은 피벗 테이블 등을 활용한 정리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실제 데이터를 자세하게 정리하거나 분석하는 과정은 파이썬을 활용하였습니다. 엑셀로도 활용을 할 수 있는데 굳이 파이썬을 해야 되나요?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똑같은 기능을 작업을 하더라도 엑셀 대비 파이썬으로 하면 굉장히 큰 장점이 생깁니다. 먼저 엑셀에서는 지금 파일을 열고 있는 시점에 이미 파이썬으로 작업을 하면 작업이 완료가 될 정도로 속도 차이가 꽤 많이 나고요. 그리고 엑셀에서 작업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사람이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을 하게 되고 이 작업이 반복적으로 진행이 되면 숙달이 돼서 빠르게 작업은 할 수 있지만 그래도 결국에는 직접 진행을 해야 됩니다. 반면 파이썬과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용하면 코드가 예전에 했던 내용들을 모두 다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행 버튼만 눌리면 내가 직접 하지 않아도 모든 과정을 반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엑셀에서 분석하기 힘든 텍스트 데이터들이라든지 혹은 요즘 많이 관심을 가지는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같은 것들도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 파이썬의 큰 장점입니다. 마이온에고 서비스에서는 구글 시트의 데이터를 가져온 이후에는 먼저 데이터를 정리하고 이를 활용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정리하는 과정에서는 파이썬의 pandas라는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였고요. 예를 들면 휴대폰 번호 같은 데이터들을 일관된 형태로 정리한다거나 혹은 미국 시간 기준으로 응답 일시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한국 시간 기준으로 정리한다거나 하는 작업들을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정리된 작업은 마이온이 자체 보유한 분석 모델을 활용해서 개인의 역량과 성향을 분석하고 이에 적합한 직무를 추천하는 그 결과를 만들게 하였습니다. 파이썬으로 데이터를 분석하려면 먼저 구글 시트에 있는 데이터를 불러와야 되는데 이 과정은 파이썬의 gspread라는 라이브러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참고하실 분들은 여기 자료 아래에 제가 해당하는 링크를 붙여놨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석했던 결과들은 그 자체만 가지고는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없기 때문에 보기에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고 충분히 설명할 자료가 붙어 있도록 레포트를 만들어서 사용자에게 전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분석 결과를 레포트로 만들 때에는 엑셀 템플릿 그리고 파이썬 이 두 가지를 모두 활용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엑셀에서 로우 데이터 값들이 들어갈 시트를 하나 만들고요. 이 시트를 바탕으로 값들을 수식으로 연결하거나 그래프 그리고 서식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엑셀 레포트 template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엑셀 row 시트에 있는 데이터들을 파이썬을 활용해서 이번에 계산된 값들을 넣는 과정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앞서 만들었던 레포트 template의 값이 자동으로 변경되고 이렇게 만들어진 레포트를 피디에프로 만들 수 있습니다. 파이썬으로 엑셀을 조작할 때는 저는 엑셀윙즈라는 라이브러리를 이용하였는데요. 파이썬으로 엑셀을 직접 실행하거나 혹은 값을 입력, 편집, 그리고 저장하는 것까지 저희가 엑셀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기능들을 파이썬으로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나 키보드로 입력을 하는 것을 엑셀윙즈에 있는 명령어들을 이용해서 입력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 엑셀이 아니라 파워포인트로 이런 과정을 비슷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실 경우는 파이썬 피피티엑스라는 라이브러리도 있으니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개의 라이브러리에 대한 사용 가이드 같은 것들도 아래 주소에 제가 링크를 붙여놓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진행했던 내용들을 모두 한 번에 자동으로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두 가지 과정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 과정은 여러 가지 과정을 한 번의 실행으로 묶어서 실행이 될 수 있도록 파이썬 파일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myonego 점 피와이라는 파이썬 파일 안에는 데이터를 가져오고 이를 정리, 분석해서 피디에프 레포트까지 만드는 과정들이 담겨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내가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주기마다 이 명령어를 실행시켜줘 라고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릴 수가 있고요. 이때 윈도우 기준으로는 윈도우의 작업 스케줄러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일곱 시마다 파이썬 myonego 점 피와이라는 명령어를 실행시켜줘 라는 것들이 가능합니다. 앞서 만들었던 피디에프 레포트 파일을 이메일로 발송한다거나 혹은 관리자들이 데이터들을 조회하고 다운로드 받을 수 있게 관리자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이를 활용하는 과정이 마지막 과정입니다. 먼저 대량의 이메일을 파이썬의 에스엠티피엘아이비라는 라이브러리를 활용해서 여러 명에게 각자 다른 내용으로 각자 다른 개인의 레포트, 피디에프 파일을 첨부하여 메일을 발송할 수가 있습니다. 이메일로 한 명씩 주소 입력하고 내용 입력하고 피디에프 파일을 첨부한다, 이런 작업들은 굉장히 번거롭고 시간이 많이 가는 작업들인데 파이썬을 이용하여 자동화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 파이썬 말고도 뉴스레터 발송이나 아니면 메일 발송하는 서비스들도 많으니까 기능별로 비교하셔서 본인에게 적합하거나 편리한 서비스를 활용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외부에서 관리자들이 접속 가능한 대시보드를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회사 내부에서 쓰는 게 아니라 외부의 사람들이 접속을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웹페이지에서 접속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되고요. 그럴 때는 기본적으로는 backend Frontend 개발이 진행되어야 됩니다. 하지만 파이썬에 있는 Streamlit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이용하면 비교적 손쉽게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고, 이렇게 만들어진 서버를 이용해서 외부에서 접속을 하고 이를 활용해서 대시보드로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썬 명령어들, 다른 명령어들과 함수들을 연계해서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쉽고 다양하게 내가 원하는 기능들을 추가해서 대시보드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이온에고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관리자가 로그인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로그인할 때 필요한 정보들은 구글 시트에 어떤 아이디 혹은 어떤 비밀번호 혹은 어떤 정보를 입력해야 되는지를 정리하는 관리자 디비를 만들어서 매칭해서 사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자가 로그인할 경우 해당 기업 혹은 기관, 학교의 데이터만 조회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추출하고 보여주는 과정이 있고요. 이때 해당 기업인지 혹은 해당 학교인지 아닌지를 판별할 때는 앞서 사용했던 톨리의 hidden fields라든지 혹은 구글 시트에 들어간 관리자 디비에 어떤 학교 혹은 어떤 코드와 매핑이 되는지 이런 정보들을 같이 넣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혹은 레포트가 너무 많아질 경우 레포트를 조회하는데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검사자의 이름이나 뭐 다른 정보들을 활용해서 검색하는 기능들도 함께 추가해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마이온에고의 서비스 플로우를 보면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랜딩 페이지를 통해서 특정 기관이나 특정 학교에 해당하는 검사를 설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때 톨리의 히든 필드를 이용해서 해당하는 코드를 붙여서 설문을 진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응답자가 검사를 진행하고 나면 구글 시트에 데이터가 저장을 하게 되고, 이후부터는 파이썬을 활용해서 데이터를 가져오고 분석하고 그리고 엑셀 템플릿을 만들어서 피디에프로 만드는 과정까지 진행이 된 다음에 이 피디에프 파일을 메일로 보내거나 혹은 관리자 디비를 활용해서 관리자들이 혹은 상담사들이 볼 수 있게 서비스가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을 드리지는 못했지만 슬랙이라는 메신저의 진행 상황이 알람 메시지가 들어올 수 있게 하여서 서비스가 잘 운영되고 있는지, 어떤 사람이 응답을 완료했는지, 그리고 누가 어떤 데이터를 다운받았는지 이런 것들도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강의나 아니면 블로그 혹은 메일 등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많은 분들께 질문도 받고 그런 활동들이 많이 있는데요. 파이썬이나 혹은 프로그래밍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 혹은 데이터 분석에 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 이 가장 많이 질문을 하시는 내용은 이걸로 뭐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는 보통 대개 뭐 하고 싶으신가요? 라고 여쭤보거나 어떤 일을 하시는지 되물어 보기도 합니다. 파이썬은 프로그래밍 언어 중에 한 가지고요. 프로그래밍은 컴퓨터, 그리고 언어는 의사소통하기 위한 약속, 도구라고 본다면 프로그래밍 언어는 컴퓨터에게 명령을 내리는 도구라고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때 도구라는 의미는 어떠한 일을 할 때 활용하는 수단이라는 의미가 될 것이고요. 뭔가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수단이 목적이나 결과가 돼서는 안 되고 적합한 도구를 찾아서 활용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요즘 머신러닝이나 딥러닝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AI 관련해서 더 이상 트렌드에 뒤처지면 안 될 것 같다라는 마음으로 되게 힘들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활용 계획이 있어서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재밌게 테스트하면서 진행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반대로 그냥 공부를 위한 공부, 맹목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분들 많이 보여지고, 그리고 이런 분들은 대체적으로 금방 지치시거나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경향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머신러닝과 딥러닝도 앞서 말씀드렸던 프로그래밍 도구, 프로그래밍 언어, 파이썬 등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한 가지 방법에 불과한 것 같고요. 무작정 도구만 가지고 이거 써봐야지, 아, 이걸로 뭐 할 수 있을까? 라고 찾아다니면 도구로서의 가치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많이 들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어떤 것을 진행할지, 어떤 것을 할지 목적을 먼저 정한 다음에 거기에 적합한 도구나 방법을 찾아서 이를 활용한다면 더 실용적으로 더 재밌게 뭔가를 만들어가면서 즐겁게 공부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찾다 보면 요즘에는 no-code tool이라는 것들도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것저것 찾아보시고 내가 원하는, 내한테 필요한 기능들에 적합한 도구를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궁금한 부분이나 고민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제 메일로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